대한민국을 빛낸 13인 대상 문화발전공헌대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대상 탄 거는 순전히 제 공로 때문에 탄 게 아니고 한 1,000명 이상의 저희 회원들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모두 다 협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탄 거고, 그 중에서도 가장 수고를 많이 해주신 우리 이영순 총무님이 저를 또 어창우 사무총장님, 또 저기 선정희 홍보위원장님이 또 협조를 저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 상을 타게 됐습니다. 그분들께 제가 감사드리고요. 또 이종옥, 최덕신, 또 나혜성 이사님께 고마움과 감사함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잘해서 전국에서 유명한 가장 으틈난 모범된 대한민국 종합예술 스타모델 협회를 이끌어갈 것을 여기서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또 우리 회원들께 그 영광을 돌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